Pas de sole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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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 de soleil.
안녕하세요. 미추홀모터스 이사 김미연입니다. 쏘울 차량 갖고 왔습니다. 쏘울 차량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희 미추홀모터스는 고객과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차주가 직접 고객한테 직접 판매한다라는 거 참고 꼭 부탁드리고요. 꼭 기억해 주시고요. 차주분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직접 판매 목적을 위해 유튜브 촬영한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천구 년식 쏘울 차량 점 육의 투유 세이프티입니다. 오늘 판매가액 쏘울 차량 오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사고 차량의 라지에이터 서포트 부분, 라지에이터 서포트 부분만 단순 교환 있다. 미세누유 전혀 없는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내비의 후방 카메라, 자동식 사이드 미러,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 입고 후에 저희가 엠디피 쓰리 수리했고 alignment까지 수리를 한 차량입니다. 쏘울 차량 하면 아무래도 핸들 부분이죠. 문제가 핸들 문제가 가장 많다라고 하는데요. 저희가 alignment까지 수리를 싹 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외관 설명은 영상으로 충분히 즐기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실내 탑승해서 세부적인 컨디션, 옵션사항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쪽은 이쪽 손잡이 부분이나 이쪽에 약간 생활 오염은 있다. 근데 크게 신경 쓰이지 않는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오토식 사이드 미러 확인하실 수 있고요. 시트 컨디션 탑승하기 전에 이쪽에 약간 까진 부분이 있다. 탑승을 하시면서 많이 이쪽 부분이 많이 까져요. 근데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거 만약에 보험 원하시면 대표님한테 여쭤보고 보험까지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다른 부분은 사용감이 전혀 없다라고 느끼실 정도로 사용감이 없습니다. 이쪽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구 년식의 점 육의 투유 세이프티고요. 어, 공구 년식입니다. 근데 주행거리가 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그리고 오늘 판매가격 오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요. 어, 내비게이션, 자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그리고 열선 시트 있다라는 거, 그리고 입고 후에 저희가 alignment까지 손을 본 쏘울 차량입니다. 알피엠 오르고 내리고 확인하겠습니다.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알피엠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 컨디션 보겠습니다. 핸들 컨디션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볼륨 오르고 내리고 모드 전환할 수 있는 거 전화 받고 끊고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핸들링 보겠습니다. 핸들링 음. 그렇게 가볍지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은 핸들링 확인할 수 있고요. 블랙박스 앞 뒤 투 채널로 장착되어 있다. 이거는 룸미러가 아주 뭐 따로 사제로 장착을 해 두셨어요. 내비게이션 확인하실 수 있고요. 대시보드 쪽은 사용감이 요쪽, 요쪽 사용감이 약간 있습니다. 완전 깔끔하진 않아요. 근데 이쪽 부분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특출나게 이쪽 부분, 앞쪽 부분에는 사용감이 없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려오다 보면 여기다가 폰 뭐 저긴가 봐. 그리고 센터 fascia 쪽 보면 해짐이나 색바램 없이 아주 우수하다라는 거 단촐합니다. 그리고 깔끔 내려오다 보면 옥스단자, 시거제, 열선 시트는 이쪽에 있다. 그리고 미션 튀는 거 보겠습니다.
미션 튀는 거 없이 아주 부드럽게 된다. 후방 카메라 확인하고 가시겠습니다. 해상도 끝. 나이스. 기어봉 따라 쭉 내려보다 보면 컵홀더 부분 있고요. 뭐 깊진 않습니다. 추가적인 수납 공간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기에는 뭐 이걸 떼지도 않으셨네. 사용을 안 하신 듯한. 그리고 이 열 시트, 제가 탑승하기 전에 이 열 시트 확인하고 왔는데요. 사람을 안 태우셨어요. 백 퍼센트 제가 사람을 태워도 한 잠깐 태웠나 봐요. 생활 주름, 오염 전혀 없습니다. 이게 공구년식 맞니? 공구년식인데 어, 생활 주름도 없습니다. 이 열은. 그러니까 영상으로 충분히 즐기셔도 됐고, 아무래도 영상이 컨디션을 충분히 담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탑승해보고 확인해본 결과 생활 주름조차도 없습니다. 이 열은 상단 부위도 오염 부분이나 이런 거 없이 아주 깔끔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트렁크 뒷좌석 이 열을 홀딩을 해서 된다라는 거 다 아실 거니까 추가적인 설명 안 드릴게요. 그리고 컨디션 상당히 깔끔합니다. 보이실까요? 상당히 깔끔하고요. 밑에 수납 공간 추가적으로 있고요. 보조 타이어, 사용 안 한 보조 타이어 있고요. 공구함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다. 트렁크 공간은 추가적인 설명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이 쏘울 차량. 쏘울 차량 홀딩하면 뒷좌석 차박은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왜냐면 차박도 가능할까? 뭐 혼자시라면, 혼자 차박하신다라면 충분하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트렁크 공간 상당히 깔끔하다라는 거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있다라는 거, 그리고 블랙박스 안녕 <laughs> 뒷자, 뒤쪽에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쏘울 차량 심장부 열었습니다. 냉각수 부분 풀라인 약간 밑부분까지 차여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브레이크 오일 확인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 유량 적정량 채워져 있고 컬러 상당히 좋다. 컬러 깔끔합니다. 짱짱하고 부식 없이 누유 없이 아주 좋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엔진 오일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오일 유량 적정량 채워져 있고요. 어, 엔진오일 컬러 두 번 안 찍어봐도 상당히 깔끔할 것 같아요.
엔진오일 컬러 상당히 좋습니다. 엔진오일 추가적으로 교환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엔진룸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리프트 띄었습니다. 일단 타이어 tread 보고 가실 건데요. 넥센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타이어 tread 기대되네요. 얼마 안 남아있다? <laughs> 타이어 tread는 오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뒷타이어 한 오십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는 한 육십 정도, 반대편 가시겠습니다. 앞쪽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 사십 퍼센트 보시면 됩니다. 앞쪽 타이어 두 짝 다 육십 퍼센트, 뒤쪽 타이어 두 짝 다 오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부로 들어가시죠. 오른쪽부터 보시겠습니다. 약간의 부식은 있습니다. 이쪽 부분. 그리고 코일 스프링 쪽, 쇼바 쪽 누유 없이, 누유 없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코일 스프링, 쇼바 쪽 누유되는 건 없습니다. 앞쪽으로 가시죠. 앞쪽 부분 누유 없이 깔끔하다. 반대편 등속 조인트 부분 짱짱합니다. 찢어지거나 부식 없이, 누유 없이 등속 조인트 부분이나 누유 흔적 없습니다. 반대편 보시죠. lower arm 등속 조인트 누유 없이 깔끔한 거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쏘울 차량 하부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운전 시작하겠습니다. 쏘울 차량은 핸들 쪽에 문제가 많다라고 막 그러는데요. 어, 이 차량 저희가 입고 후에 alignment 쪽하고 엠디피에스까지 수리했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차체에서 달릴 때는 약간의 소음은 있습니다. 좌우로 치우치는 거 없이 부드럽게 간다라는 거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달릴 때 소음도 뭐 그닥 크다 라고 느껴지지 않지 않니?
네, 별로 신경 안 쓰여요, 소리가.
음, 컨디션 괜찮네. 방지턱 넘어보겠습니다.
음, 부드러운데요?
또 넘었어요. <laughs>
<laughs> 아, 넘은 거예요?
넘은 거예요. 코너링 good. 도로면이 안 좋은데 또 불구하고 이거 기대 이상으로 컨디션이 좋네요.
음.
방지턱 뚝 나옵니다.
오, 오, 좋은데요?
이야, <laughs> 기대 이상이다.
이 차 누구한테 추천하고 싶어요?
어, 나리한테요.
저 사라고요?
네. 초보니까. 이 차량 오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는데요. 차량 가격이 싸다고 해서 그거 보나마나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버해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음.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주행거리도 상당히 짧고 연식에 비해 블박 있고 내비 있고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후방 카메라까지 있고 이 차량 괜찮지 않을까요?
이 정도 옵션에 오백육십만 원 판매가격이고, 저희 미추홀모터스 중간 알선 수수료 없이 대표님이 직접 고객님들한테 직접 판매를 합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엔진 미션 이 개월에 사천 킬로미터까지 보증기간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삼 일 안에 언제든지 반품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저희 전차종 많은 차량 있습니다. 저희 미추홀모터스 꼭 방문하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뿌려주세요. 많은 차량이 있는데 고객님이 원하는 옵션, 원하는 차량, 원하는 금액대 말씀해 주시면 그런 차량을 낙찰받아서 판매 드릴 수도 있고요. 그만큼 저렴하게 중간 알선 수수료가 빠지니까 저렴하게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다라는 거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님한테 문의 전화 주세요. 어떠한 현란한 말 솜씨가 있으신 저희 대표님이 아니에요. <laughs> 없는 걸 있다 하고 있는 걸 없다 하고, 아, 있는 걸 없다 할 일은 없겠죠. 없는 걸 있다 하고 뭐 최고입니다, 무조건 최고입니다라고 그런 기교를 부릴 줄 아시는 대표님이 아니에요. 성실하시고요, 진실하시고요. 그러는 거 진짜 부각을 시키고 싶네요. 그런 거 참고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전화 주세요. 저희 대표님한테. 시운전 마무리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잊지 말아주세요.